2월 26일 오전 9시 15분입니다. 바로 비투비 막내 성재가 오늘 민증을 만들러 갑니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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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이 조금 묘한데요. 저희 멤버 형들도 주민등록증을 만들러 갔을 때 이런 기분이었을까요? 민증을 만들러 저희 동네에 가는 김에 저희 진짜 집에 들려서 저희 엄마의 맛있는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. 좋겠죠? 와우! 저희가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평소에도 이렇게 깨끗해요. 저 왔다고 엄마가 이렇게 치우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깨끗합니다. <laughs> 어쨌든 집에 온 것만으로 너무 좋습니다. 엄마가 해주는 맛있는 밥도 먹고 형들은 지금 좀 쿨쿨 자고 있겠죠. 근데 집에 와서 엄마 밥도 먹을 수 있는 제가 승자 아니겠습니까? 네, 동사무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접수번호 50번입니다. 50번. 주민등록증을 만들 차례입니다. 이거 근데 사진 바꿀 수 있죠? 막 나중에 다시 발급 받을 수 있는 거죠?
응.
몇 년?
사진 마음에 안 들어?
아니요, 저는 사진 괜찮은데. 보여드릴까요? 그냥 딱 누가 봐도 육성재처럼 나왔어요.
어, 육성재.
네, 지나가는 사람이 사진 딱 찍자마자 어? 육성재다 이러실걸요. 필요한 건 다 갖췄어요. 신청서, 여권, 증명사진, 도장. 네, 정말 똑같죠. <laughs> 네, 한결같습니다, 전. 오, 네. 네, 이거 보세요. 주민등록증 발급 신청서. 이런 거 되게 못하는데. 아, 왜 손이 떨리지? 네, 이제 작성지는 다 작성을 했고요. 네, 지금 지정을 찍고 왔습니다. 으아. 근데 이거 되게 재밌는데요, 이거? 주민등록증 만드는 거? 발가락도 찍으라 그러면 찍을 수 있겠어요. 네, 한결같습니다, 전. 네, 주민등록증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. 아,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날씨도 그렇고. 오랜만에 동네 오니까 놀고 싶어진다.